젊은 친구분들이든 나이가 드신 분들은 생일달에 상가집을 간다거나 결혼식을 가거나 돌잔치 갈 일이 상당히 많으시죠. 생일달에 딱 걸려서 가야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상문살이다라는 소리는 들어보셨잖아요. 결혼식도 주당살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아프고 어, 이유 없이 어지럽고 이유 없이 내가 일이 자꾸 잘못돼가고 있을 때 여러분 이런 액운을 막고 가시라고 예방법 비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자, 이 부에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을 알려드리려 왔어요. 감독님이 계속 물어봐요. 어, 생일달에 어디 가시려고 <laughs> 생일달을 계속 강조해서 물어봤는데 어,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제가 이 부에 무슨 방법을 알려드릴 것 같아요?
네. 아, 아니, 마마님, 제가 이제 생일달에 어, 결혼식장을 가야 되는 좀 예정이 있는데요.
음.
마마님이 좀 가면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꼭 가야 되는 결혼식인데 좀 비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꼭 결혼식이 아니더라도 뭐 상갓집, 돌잔치 전부 다.
자, 여러분 생일달에 제가 일 부에 얘기했어요. 생일달에는 미역국을 잘 드시고 팥떡도 드시라고 했어요. 그런데 생일달에는 또 여러분들이 제가 앞영상에 그랬죠. 일 부에서 넘어지거나 다치거나 아프면은 생일달에는 위험하다 그랬어요. 이게 길게 간다 그랬어요. 그런데 젊은 친구분들이든 나이가 드신 분들은 생일달에 상가집을 간다거나 결혼식을 가거나 돌잔치 갈 일이 상당히 많으시죠. 이젠 자, 이 얘기를 들었어. 이젠 무서워요. 그죠 여러분? 그러면 안 간다? 안 갈 수는 없죠. 사회생활 하면서 여러분 어떻게 안 가겠습니까? 가야 될 장소가 있죠. 상가집도 가야 되고 결혼식도 가야 되고 돌잔치도 가야 되고 이럴 땐 여러분 생일달에 딱 걸려서 가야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갔어 여러분. 자, 가서 축하도 해주고 또 상가집에 가서는 또 같이 슬퍼해도 해줘야 되고 돌잔치 가서는 같이 기뻐해줘야 돼요 여러분. 그죠? 그럴 때는 요즘은 다 음식이 어떻게 나와요? 뷔페가 나온단 말이에요. 뷔페가 나오죠 여러분. 상가집은 뷔페로 안 나오죠. 그러나 상가집 음식은 거의 안 먹으면 되는 거고요. 결혼식이나 돌잔치 음식은요 조금씩 덜으세요. 여러분 접시에다가 조금씩만 덜어내세요. 그리고 그 음식은 따로 치우시거나 버리시고 그 다음에 드셔도 돼요. 그런데 그런 예방 없이 비방 없이 그냥 상가집에서 음식을 먹고 결혼식장에서 그냥 음식을 드시고 돌잔치에 가서 그냥 음식을 드시고 떡을 드시거나 어떠한 음식을 통해서 전, 떡 이런 음식을 통해서 여러분 어, 살을 맞는다고 해요. 여러분 상문살이다라는 소리는 들어보셨잖아요. 결혼식도 주당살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나쁜 기운이 따라 들어와요. 그러니 여러분 그 나쁜 기들한테 먼저 바치는 의미예요. 그러니 결혼식이나 돌잔치에 생일달에 가게 됐어. 선생님 저 생일달인데요. 생일밥은 먹었어요. 생일떡, 팥떡도 먹었는데 결혼식장 갈 일이 생겼습니다. 라고 하실 땐 여러분 뷔페 도착하시면은 축하 다 해주시고 뷔페 도착하시면은 접시에다 조금씩 음식을 덜으세요. 덜어가지고 한쪽에다 치우신 다음에 여러분 식사하시면은 그게 정말 중요한 비방법이에요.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재물운을 알려주세요. 재물이 들어오는 방법은요, 저희 집에 재물이 나가지 않는 방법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건강이 제일 중요하죠. 어, 이 건강, 내가 이름 있는 병이 들어오는 건강도 중요하지만 정말 상가집 갔다 와서 결혼식장 갔다 와서 돌잔치 갔다 와서 아프고 어, 이유 없이 어지럽고 이유 없이 내가 일이 자꾸 잘못돼 가고 있을 때 여러분 이게 바로 살을 맞았다고 해요, 여러분. 그러니 상가집에 가셔서는 생일달에 상가집 가셔서는 거의 음식 안 드시는 게 좋고요. 결혼식이나 돌잔치에는 뷔페 가셔서 음식을 접시에 조금씩만 덜어내면 여러분 생일달에 음식으로 인해서 살맞고 주당쌀, 상물쌀 등 여러 가지 안 좋은 거를 넘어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게 지혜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지혜를 가지고 가면은 큰 액운은 막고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용인 중전마마가 일 부에 생일밥을 드셔야 된 이유를 알려드렸고 이 부에는 생일달에, 생일달에 음력이에요, 여러분. 음력 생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력 생일달에 결혼식장을 갈 경우, 돌잔치를 갈 경우에는 이런 액운을 막고 가시라고 예방법, 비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생활의 지혜를 알려드렸고 옛날부터 풍습으로 내려오는 어떤 여러분 무속인들만이 알고 있는 방법이죠. 이렇게 해서 오늘도 알려드렸습니다. 용인 중전마마가 오늘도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마님, 어. 그러면 그 음식이 한 오십 가지가 있다. 그럼 그 오십 가지를 전부 다 그건 아니고요.
조금 몇 개만.